자, 오늘 영상 음성이 다 날라가서 더빙을 하겠습니다. 제가 사랑하는 삼성 LG 컴퓨터 중에 삼성 컴퓨터가 들어갔습니다. 삼성 컴퓨터 중에 가장 많이 들어오는 모델입니다. 한동안 이 모델 많이 팔았죠. 이 컴퓨터 처음 접하면 되게 뜯기가 어렵습니다. 아래쪽에 걸리는 것도 많고 몇 번 뜯어보시면, 한두 번 뜯어보시면 의외로 구조가 간단하고 슬림 케이스인데 깔끔하게 잘 만들어졌다, 그 정도 생각이 듭니다. 밑에 하드 베이 여유 공간도 충분하고, 오늘 컴퓨터는 SSD가 120기가가 기존에 달려져 있습니다. SSD 용량을 늘리고 싶어서 구매를 해오셨습니다. 예전에 한번 전화로 문의를 주셨는데 SSD만 교체 가능하냐고. 이 손님도 SATA 케이블을 따로 구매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SSD를 추가로 달고 싶은데 SATA 케이블이 없어서 결국 방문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migration도 할 겸 해서 방문을 해주셨습니다. 전화로 이런 상담 가끔 오시는데 SSD를 구매했는데 설치를 할 줄 모르겠다, 설치 의뢰를 하면 더 많이 들거든요. 컴퓨터 설치하실지 모르신다 그러면 그냥 가까운 컴퓨터 방문점 방문하셔서 설치를 하시는 게 오히려 더 이익일 수도 있습니다. 물론 검증된 컴퓨터 수리점이죠. 그런 곳에 방문하시면 오히려 더 저렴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구매하시면 SATA 케이블 따로 구매하셔야 되고, 그럼 택배비도 들고 이렇게 설치비 또 들고, 그리고 migration비 들고, 그러면 인터넷에서 구매하나 오프라인 매장에서 구매하나 별반 차이 없거든요. 그래서 업그레이드를 하실 때 이렇게 부품만 구매해 가지고 하시면 오히려 손해보는 경우도 있다. 자기가 잘 아는 부품이면 인터넷에서 구매하는 것도 괜찮은데 직접 점검을 할 줄 아시는 분이면. 이제 SSD에 대해 설명드리자면 하얀색 SSD 보신 분 없을 겁니다. 인터넷에 검색해도 국내 사이트에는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물어보니까 중국에서 구매를 하셨대요. 기존에 타무즈 120기가 있는데 500기가로 구매를 하셨답니다. 얼마에 구매하셨냐 물어보니까 3만원을 주고 500기가를 구매하셨답니다. SSD가 SATA라도 가격이 많이 떨어졌더라도 지금 촬영할 당시가 가을이었는데 SSD가 3만원일 수가 없죠. 아무리 직구를 했다 하더라도. 그래서 일단 제가 migration을 해봤습니다. SATA SSD에서 SATA SSD로 migration을 하면 보통 3분에서 5분 이내 되거든요. 엄청 CPU 성능이 느리거나 DDR3 램이나 그런 경우는 10분 정도 걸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해보니까 1시간을 했는데도 안 됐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달렸던 120기가 타무즈 디스크 오류 검사를 해보고 속도 검사도 해봤습니다. read 속도가 300메가 잘 나오는 겁니다. 혹시나 컴퓨터 속도가 느려서 그럴 수 있으니까 제 데스크탑에 연결을 해가지고 SSD만 분리를 해서 그렇게 해서 한번 진행을 시켜봤습니다.
그런데 속도가 또 느립니다. 이 SSD가 케이스는 파랗게 이쁜데 브랜드가 ACOS 검색해봐도 안 나오고 검색을 해보는데 국내에서 안 나옵니다. 다나와 검색해도 안 나오고 아예 중국에서만 판매하는 겁니다. 영상이 올라갔는지 모르겠는데 중국산 메모리 사가지고 속도가 10메가도 안 나오는 그런 메모리를 샀던 적이 있죠. 물론 가격을 싸게 샀습니다. 1.66달러에. 그래서 이것도 그거랑 같지 않은가? SSD 검사를 해보니까 read 속도는 100메가가 나오는데 100메가 나와도 빠른 건 아니죠. 새 거면 한 300메가는 나와야죠. 일단 하드 튠에서 아무것도 안 하고 read를 해봤을 때 지금 80% 정도 됐는데 한 2시간 정도 지났습니다. 설명을 들었는데 이건 migration을 하더라도 제대로 활용이 불가능할 거다. 그래서 쓰실 수가 아마 없을 거라고, 하드디스크보다 더 느리다고. 하드디스크에 migration 해도 이 정도 느리지는 않거든요. 읽기 속도는 그런대로 속도가 나오는데 정상 속도는 아니죠. 그래도 요즘 거면 300메가 정도는 나오는데 100메가 언저리, 100메가 약간 넘었다 안 넘었다 그러던데 문제는 쓰기 속도입니다. 쓰기 속도가 100메가도 안 나옵니다. 쓰기 속도가 하드디스크도 100메가가 나오거든요. 아무것도 안 하고 migration만 하면 100메가씩 쓰는데 이건 8메가, 10메가가 나오기 힘듭니다. 그러면 USB 2.0 메모리보다 느린 거죠. 일단 이때 음성이 날아가서 정확히 성능을 모르겠는데 아마 기억하기로는 2세대 펜티엄인가 그랬습니다. 2세대 펜티엄인가. 그래서 SSD 달고 메모리 업그레이드하고 그렇게 더 이상 할 필요가 없다고, 이건 그런다고 게임을 더 설치하고 그런 용도로는 사용을 못한다고, SSD가 느려서 게임이 느려진 게 아니고 용량이 없어서 컴퓨터 속도가 느리던 게 아니고 그냥 컴퓨터가 느린 거라고, 이건 더 이상 못 쓰신다고, 간단한 엑셀 워드용만 사용하시고 나머지는 간단한 캐주얼 게임 사용하시고, 뭐 SSD를 설치하고 업그레이드를 한다고 오버워치나 그런 게임이 되는 건 아니라고 그렇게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고객님이 계속 게임을 어떻게 하면 할 수 있냐 그렇게 여쭤보길래 마지막 요점은 뭐냐, SSD 조금 검증된 걸 사시라. 이름도 없는 중국산, 중국산이 무조건 나쁜 건 아닙니다. 우리 보통 쓰는 것도 제조는 전부 다 중국입니다. 중국, 대만 이런 쪽이거든요. 국내에서 생산을 안 하죠. 다 OEM이죠. 그런데 이렇게 이름 없는 자체 생산해가지고 그리고 가격이 터무니없이 싸다. 그러면 그건 무조건 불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불량이 아니고 무조건 사기죠. 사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렴하다고 덜컥 알리익스프레스나 이런 곳에서 구매하시지 마시고 그 스펙이나 국내 리뷰들 이런 거 보시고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뭐 국내에서 구매하는 게 제일 좋고요. 그리고 조금 저렴하게 구매하시려고 직구하시는 분들 있는데 그래도 리뷰 정도는 있는 SSD, 어떻게 보면 고물 꽂은 컴퓨터죠. 고물 컴퓨터 꽂은 컴퓨터에 SSD 용량 늘리려다가 돈만 날리고 SSD 버려야죠. 다음에 또 전화가 오셨는데 D드라이브로 달아서 쓸 수 있냐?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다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 전화로 달지 말라고, 웬만하면 쓰시지 마시고 그냥 폐기하시는 걸 추천드린다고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며칠 뒤에 전화가 와가지고 다니까 컴퓨터가 전체적으로 속도가 느려졌다고 하더라고요. SSD를 떼고 다시 부팅해 보시라고 하니까 빠르게 다시 부팅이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 경우 있죠. 하드나 추가 D드라이브 SSD가 오류가 나가지고 부팅이 안 되거나 컴퓨터 속도가 저하되거나 컴퓨터에서 시스템을 다 점검할 때 그런 경우가 있죠. 부팅이 빨리 안 넘어가거나 엄청 느리게 넘어가거나 아예 안 넘어가거나 그런 경우가 있죠. 저장용으로도 사용을 못한다. 일단 속도도 문제고 그리고 꽂으니까 기존 시스템에까지 문제를 일으킨다. 결국은 폐기를 하겠다고 하고 전화를 마무리 지었거든요. 이런 거 함부로 구매하시면 돈만 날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잘 알아보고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자기가 전문적인 지식이 없다 하시면 주변에 잘 아시는 분한테 한번 알아보고, 주변 지인분들 중에 잘 아시는 분이 없다 하면 인터넷 검색 같은데 조금 열심히 검색을 해보시고, 그리고 후기나 이런 부분 보시고 그렇게 구매를 하면 이런 생돈 날리는 사태는 예방할 수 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1세대, 2세대 이런 컴퓨터에다가 1, 2, 3세대, 3세대까지 조금 낮았으면 이제 합니다. 3세대 i5, i7은 사무용으로는 아직 쓸만한데 게임용으로는 이제 1, 2, 3세대 정도는 너무 떨어지거든요. 성능이. 현세대 i3보다 월등히 떨어지죠. 현세대 펜티엄하고 비교해도 1, 2세대 i3가 더 떨어지거든요. 성능이. i5까지도 펜티엄하고 해가지고 성능이 더 높다고 할 수도 없거든요. 현세대 펜티엄에 비교해서는. 업그레이드 해도 그만큼 성능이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런 건 좀 놔줬으면 어떨까 하는 개인적 의견입니다. 오케이, 오늘은 여기까지.